안녕하세요. 서석광 전 부군수입니다. 오늘도 굉장히 중요한 분을 모시고 문화와 예술에 관한 이야기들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 네, 반갑습니다.
예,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 울산합창연합회 회장 배수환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리 회장님, 뭐 울산이라는 도시가 좀 그렇잖아요. 사실 좀 공장이니, 또 울주군 같은 경우는 농촌이니 문화에서 음악에서 좀 소외가 되어 있는데 뭐 거기에 대해서 뭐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?
예, 울주뿐만이 아니고 저도 이제 원래 울산 태생이 아니기 때문에 타지에서 이제 울산을 왔는데요.
예, 예, 예.
울산 바깥에서 보면 울산이라고 하면 문화적으로는 잘 사는 도시라는 그런 개념은 있는데 문화적인 측면에서는 뒤떨어져 있는 그런 도시로 인식이 되어 있습니다.
음. 그렇죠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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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특히 뭐 광역시 중에서도 가장 문화적인 면에서는 뒤떨어져 있는 부분이 울산이라는 것을 제가 이제 여러 도시를 다녀보면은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요.
그렇죠, 그렇죠. 예. 음, 음. 예, 맞습니다. 하여튼 뭐 정확하게 뭐 지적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. 잘 사는 도시이기는 하지만 문화 도시까지로는 평가받고 있지 못한 게 그 현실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러면 이 울산이 앞으로 문화 도시로 나아가려면 어떤 쪽으로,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게 좋을지, 어떤 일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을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.
가장 큰 거는 물론 그 영역에서 활동을 하고 계신 뭐 담당자분들, 뭐 저희들 같으면 음악하는 사람들이나 이런 분들이 역할이 가장 중요하지만은 또 정책을 수반하시는 그 정책 수반하는 위치에 계신 분들의 인식이 문화적인 인식이 많이 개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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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행정적 지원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 말씀이신데 하여튼 그렇습니다.
그렇지. 예.
그런데 이제 우리가 문화도시로 이렇게 가야 된다고 말씀은 하셨고, 그중에 또 음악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음악이 이 문화도시를 가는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, 아니면 제안이 있으시면 제안을 해주셔도 좋고요.
예. 뭐 일단은 주민들이나 사람들의 인식에 있어서 음악이 저희도 학교에서 강의를 하고 또 가르치고 하지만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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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학생들을 보면 어렸을 때 음악을 하는 사람들, 음악을 했던 사람들, 물론 자기가 전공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학교에서 취미로나 합창이나 아니면은 오케스트라나 했던 사람들은 커서 보면은 인식 그게 다르더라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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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렇죠.
생각하는 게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그런 마음도 훨씬 더 많이 있고 또 그렇게 되는데요.
예, 예. 그렇죠, 그렇죠. 어, 그렇죠.
또 울주라는 도시를 또 다른 지역에 알릴 수 있는 역할도 음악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할, 예,
음, 음. 아, 그렇죠. 배려하는 거, 인성도 키울 수 있고, 또 울산을 알릴 수 있는 계기도 될 수 있는 거죠.
그렇지. 예.
아주 좋은 말씀이신 것 같고. 근데 이제 울산을 이제 문화도시로 만들어야 되고, 문화도시로 만들기 위한, 그리고 또 음악을 또 이렇게 하나의 또 수단으로 또 활용할 수도 있는 거고.